안녕하세요. 수학과제탐구 오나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리 예고를 드린 대로 페르미 문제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페르미 문제란 어떤 문제에 대해서 기초적인 지식과 논리적인 추론, 기초적인 지, 지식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논리적인 추론만으로 짧은 시간 안에 대략적인 근사치를 추정하는 방법, 페르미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문제로 대한민국의 전봇대 개수는 모두 몇 개일까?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전력공사 들어가서 검색해보면 된다고요? <laughs> 그렇긴 한데 그것은 이제 매우 이제 재미있는 방법은 아니다라고 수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역 단위로 나눠서 인구 밀도 높은 부분, 낮은 부분, 도시 중심가, 뭐 시골 이런 식으로 이제 따져가지고 전봇대 개수가 어느 정도 되는가 이제 파악을 하신 다음에 우리나라 지도를 분할해서 전체적으로는 몇 개 정도의 전봇대가 있는가를 추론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전력공사 들어가셔서 검색해가지고 맞춰보시면 좀 재미있는 작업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문제, 전형적인 페르미 문제 예가 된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 얘기했던 것처럼 수학적인 추정이 필요할 수 있죠. 지역을 나누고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수학적으로 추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페르미 문제가 무엇이냐? 페르미라는 사람이 궁금증에, 자신이 일상생활에서 느끼던 궁금증에 대해서 수학적으로 접근해서 탐구를 하게 됐는데 그것에서 유래해서 우리가 이러한 유형의 문제들을 모두 페르미 문제다 이렇게 부르게 돼요. 자, 수학 내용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다양한 현상들에 대한 호기심이 다양한 현상들에 대한 호기심이 수학과제 탐구 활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게 된다. 괜찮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런 작업도 하게 될 수 있어요. 현상들을 쭉 관찰하고 그 안에서 어 이거 재밌겠는데 발췌하셔서 수학적인 추론 과정을 통해 결론을 내는 작업 우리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계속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얘도 전형적인 페르미 문제 중에 한 예예요. 자, 일 리터의 병에 땅콩을 몇 개 채울 수, 일 리터의 병에 땅콩을 몇 개 채울 수 있지? 얘도 페르미 문제의 예가 된다. 일 리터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생수 사 먹는 큰 병, 그게 이 리터니까 그것을 반으로 자른 정도가 일 리터가 됩니다. 가능한 값을 예상해 보아라. 예상한 값의 상한선과 하한선, 제일 많이 들어가면 어느 정도, 제일 조금 들어갔다 치면 어느 정도인지 설정해서 합리적인 값을 추정을 해보자 라고 그랬습니다. 자, 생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할까? 오 분 정도만 시간 드려볼게요.
자, 일 번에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페르미 문제가 수학과제 탐구의 예로 볼 수 있는 이유. 그러니까 수학과제 탐구의 예라고 지금 결론을 지어놨어요. 그리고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얘기를 해보래요. 자, 수학과제 탐구란 무엇이냐? 수학과제 탐구는 수학을 활용하여 특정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연구하는 거잖아요. 수학을 활용해서 특정 주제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하는 것. 맞죠? 말로 쭉 흘려버렸더니 좀 정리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적어볼게요. 수학과제 탐구는 이런 거고요. 페르미 문제라고 하는 것은 아까 위에 얘기를 했지만 기초적인 지식. 그래요? 그 다음에 논리적인 추론. 바탕으로 짧은 시간 안에 대략적인 근사치를 추정하는 것. 자, 수학과제 탐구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수학을 활용해라 그랬는데 페르미 문제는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과정에서 알게 모르게 수학의 요소들이 들어가게 돼요. 나는 수학 안 썼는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수학을 빼놓고는 논리를 얘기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논리적으로 추론해서 해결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수학과제 탐구의 예로 보실 수가 있어요. 다만, 다만 짧은 시간 안에, 이게 좀 걸려요. 짧은 시간 안에 대략적인 답을 구하는 것이 페르미 문제가 되니까, 예컨대 일 리터의 물통, 물통을 가져다가 그 안에 땅콩을 담고서 절반 정도를 쏟아보는 거예요. 셌더니 한 오십 개가 들어가요. <laughs> 그러면은 아, 곱하기 이 해가지고 백 개겠지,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수학 과제 탐구라고 얘기하기가 약간 좀 쑥스럽죠. 좀 민망한 부분이 있어요. 짧은 시간 안에 대략적인 답을 구하는 것을 한 발 이제 넘어서셔야 돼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고려해서 최적의 방법을 추론하는 것, 그 단계까지 가면 충분하게 수학과제 탐구의 예라고 할 수가 있다. 뭐라고요? 자, 대략적으로 막 그냥 쏟아가지고 세보 이런 거 말고, 그쵸? 다양한 방법을 고려해서 여기 이제 뭐가 주어져야 되, 되겠느냐? 다양한 방법을 고려한 후에 그래서 충분히 최적, 누가 봐도 아, 최적의 방법이야 인정할 수 있으면 최적의 방법을 추론해내면 여기까지가 이제 합쳐지면 그러면 이것을 수학과제 탐구의 예로 볼 수 있겠다라는 얘기예요. 음, 볼 수 있겠다라는 것 결론입니다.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위의 문제에서 과제를 해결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무엇일까라는 이야기. 과제 해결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라는 얘기. 떠오르는 대로 뭐 그림으로 대략 표시하셔도 되고요. 중얼중얼 하셔도 되고 그것들을 저의 결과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음, 병 안에 땅콩이 몇 개가 들어가느냐에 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부피가 좋겠어요. 그래요? 영향을 미치는 제일 큰 거, 제일 중요한 것은 병의 부피와 일 리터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땅콩의 부피가 제일 중요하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어요? 땅콩의 크기가 어느냐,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일 리터 병 안에 들어가는 개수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좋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땅콩의 모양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이거 구슬이 아니야. 그쵸? 구슬이 아니고 연필이 아니기 때문에 땅콩의 부피가 굉장히 불규칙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요? 부피가 제일 중요하다. 부피가 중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불규칙한 땅콩의 부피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중요합니다. 또 하나, 얘가 그 정육면체 안에, 정육면체나 직육면체 안에 작은 큐브, 정육면체들을 막 채워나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요. 땅콩과 땅콩 사이에 당연히 빈틈이 생겨, 빈 공간이 생깁니다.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 고려해야 하는지도 제 생각에는 중요할 것 같아요. 그쵸? 이게 교실에 우리가 있었으면 이거 어때? 저거 어때? 하는 과정 속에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자연스럽게 끌어올 수 있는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어머, 선생님은 이런 생각하는데 난 뭐지? 이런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얘기하는 누가 옆에 있어서 안 되면 옆에 같이 생활하시는 보호자, 어머님이나 아버님, 할머니나 삼촌 아니면 동생 끌어다 놓고 얘기해도 이 정도 결론은 여러분 다 얻어내실 수가 있어요. 자, 땅콩의 모양이 불, 불규칙하기 때문에 땅콩 사이에 빈틈이 생긴다. 이것을 어떻게 커버할 것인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지죠. 좋아요. 그 다음에 또 있어. 실제 현상을 수학적으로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수학적인 상황을 좀 단순하게 표현을 해야 돼요. 자, 수학적인 상황을 단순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무슨 아르키메데스도 아니고 땅콩 하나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물을 가득 채운 후에 땅콩을 거기다 넣고 넘쳐나는 물의 부피를 재가지고 땅콩의 부피를 확인하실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거 아시죠? 아르키메데스 목욕탕 들어갔다 막 유레카 그거 아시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단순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변에 흔히 보이는 종이컵 같은 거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잖아요. 그 안에 땅콩이 몇 개 들어가는 것인가?
괜찮아요? 그런 거 세보실 수 있어요. 거기다 곱하기 오 해가지고 결론 내면은 수학 탐, 수학과제 탐구 아니라 그랬어요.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도형 중에서 땅콩이랑 좀 모양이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자, 수학적인 상황을 단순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백 리터 컵 안에, 이백 밀리리터 컵 안에 땅콩 몇 개 들어가지? 요걸 가지고 이제 참고를 하시는 거예요. 내지는 땅콩이랑 비슷한 부피나 모양을 가지는 도형이 무엇이 있을까? 당연히 이제 입체 도형이 될 거예요. 입체 도형이라고 쓸까요? 좀 졸리세요? 아, 우리 정말 직접 만나서 얘기하면 정말 재밌게 해드릴 수가 있는데 이게 좀 안타까워요. 자, 이렇게 화면 보고 필기나 해야 되고 있는 상황이라니. 이건 내가 꿈꾸던 수학과제 탐구가 아니야. 여러분도 그러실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빨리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땅콩이랑 비슷한 입체 도형에 무엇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땅콩이 여러분들 지금 두 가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껍데기 까기 전에 땅콩을 생각하실 수도 있고, 보신 적 있죠? 아령처럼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점점점 이런 땅콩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요 까, 까면 이 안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땅콩 들어가죠. 이렇게 뭔지 아세요? 바삭해서 껍질 까서 먹는 거. 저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 어떤 것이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한 요 정도 된다고 칩시다. 이거 너무 좀 상황이 복잡해질 것 같아서 껍데기 깠다고 칠게요. 음, 껍데기 깠다. 그러면 껍데기를 까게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비슷한 입체 도형은 원기둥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원기둥 정도 된다고. 그러면 우리가 부피 구하기도 좀 쉬워지잖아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맞아요. 땅콩의 두께 이렇게 잰 다음에 아, 지름이 이 정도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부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 괜찮으시죠? <laughs> 예, 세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밑으로 살짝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위에서 생각한 요소들을 실제 자료를 찾아가지고 문자나 식이나 그림이나 그래프 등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수학적으로 표현해 보세요. 그랬습니다. 얘는요, 한번 아, 아까 해보셨나? 갈피를 못 잡으셨던 분들은 위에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활용하셔가지고 요거 한번 해보세요. 직접 해보시고, 요거는 제가 여기다 쓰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종이에다 아니면 요 패드에다 다시 작성해서 카톡방에다 쏴드릴게요. 요 수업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카톡방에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밑으로 넘어가 볼게요. 삼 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생각한 요소들을 실제 자료를 찾아서 문자나 식이나 그림이나 그래프 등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표현해 보세요. 그랬어요. 저는 지금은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그리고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땅콩들의 크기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좀 관찰을 하셔야 되거든요. 실제로 이제 땅콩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것들을 길이 같은 거 있잖아요. <coughs> 죄송해요. 자, 이렇게 땅콩이 이렇게 생겼으면 음, 이 길이, 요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가. 그 다음에 둘레, 요 둘레, 요 허리 둘레, 요 둘레 있잖아요. 이 동그란 둘레 같은 거를 많이 관찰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긴 거, 제일 짧은 거, 그다음 평균 내 가지고 대략적으로 하나의 땅콩 모양이 이 정도구나 평균을 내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괜찮으시죠? 자, 상한선, 하한선 따져가지고 상한선, 하한선 평균을 내야 돼. 땅콩 크기의 평균을 구하셔야 돼요. 둘레, 둘레의 길이를 이용해서 땅콩의 반지름 이렇게 괜찮으시죠? 이렇게 잘랐다고 했을 때 단면이 원일 거 아니에요? 원의 반지름이 얼만지를 구하셔야 된다는 얘기. 음. 그 다음에 땅콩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가? 땅콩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다, 되는가? 이 두 가지를 좀 어, 이렇게 하겠다. 합리적으로. 내가 관찰해보니까 이렇고 이래서 이 정도라고 할게 라고 이제 결론을 내리셔야 돼요. 두 번째. 이번에는 땅콩이 일 리터 병 안에 꽉 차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까 생각했던 것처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땅콩과 땅콩 사이에 빈틈이 존재를 해요. 그것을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또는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가정을 하는 거예요. 저는 계산하기 편하도록 이십 퍼센트라고 놓을게요. 빈틈을. 그러면 땅콩이 채워진 부피는 그 일 리터 병의 이십 퍼센트가 빈틈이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는 땅콩으로 채워져 있는 거죠. 괜찮으세요? 어, 그 정도가 이제 빈틈을 다 제외하고 빡빡하게 재봤을 때 팔십 퍼센트 정도가 땅콩으로 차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땅콩 하나의 부피를 구해 가지고, 그쵸? 그걸 가지고 그 페트병 안에 일 리터 병 안에 땅콩이 몇 개나 들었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봅시다. 땅콩의 모양을, 땅콩의 모양을 얘를, 얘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어, 반지름이 한 일 센티미터, 아, 바, 지름이 일 센티미터, 반지름이 영 점 오죠. 높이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원기둥 정도라고 이제 생각을 할게요. 그럼 땅콩의 부피는 땅콩 한 개 부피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쓰지 않고 삼 점 일사 하겠습니다. 나중에 나누기 해야 돼가지고요. 거기에다 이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해서 얘가 일 점 오칠 정도 되나요? 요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단위를 나타내면 이렇게 세제곱 되겠죠. 괜찮으세요? 자, 이번에는 이게 모두 어림짐작하고 있는 거기는 한데요. 이 원기둥 안에 땅콩이 완전히 딱 맞게 쏙 들어가진 않잖아요. 원기둥 모양의 땅콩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요 안에다 이제 땅콩을 이렇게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땅콩이 채워지게 되거든요. 맞아요? 어, 대략 이런 식으로 땅콩이 그려지게 된단 말이야. 그렇게 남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원기둥 하나가 땅콩 하나의 부피가 딱 맞아 떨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원기둥에, 이게 사실은 원기둥의 부피죠. 엄밀하게 말하면 원기둥 안에 땅콩이 어느 정도로 채워져 있는가를 또 <laughs> 보셔야 돼요. 땅콩이 이제 구십 퍼센트 채워질 수도 있고 칠십오 퍼센트 채워질 수도 있고 팔십 퍼센트 채워질 수도 있고, 계산의 편의상 원기둥 안에 원기둥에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음, 땅콩이 차지하는 부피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실제 땅콩은 원기둥의 부피가 일 점 오칠인 것이고 실제 땅콩의 부피는 계산기로 이제 이용을 해보세요. 일 점 오칠에다가 영 점 팔 정도 곱한 게 돼요. 제가 옆에다 이제 핸드폰을 놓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칠 곱하기 영 점 팔 하시게 되면 십이래요. 일 점 이오육 정도 되네요. 일 점 이오육. 얘가 이제 땅콩의 부피가 되는 거죠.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이제 땅콩의 개수를 구하면 끝나요. 자, 세 번째. 원기둥. 처음에 우리 일 리터들이 물이니까 일 리터니까 요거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천 씨씨 또는 얘를 세제곱센티미터로 나타내시면은 천 세제곱센티미터의 부피가 되는데요. 이 중에 땅콩을 막 쑤셔 넣었을 때 땅콩이 얼기설기 되면서 이제 빈틈이 막 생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우리 일 리터의 병 중에 팔십 퍼센트 정도만 땅콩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빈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 천 세제곱센티미터 중에서 땅콩이 가득 차 있는 부분은 팔백 정도 되는 거라고요. 그쵸? 또 하나, 실제 땅콩의 부피가 일 점 이오육 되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나눠주시면 됐어요. 계산기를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팔백 나누기 일 점 이오육 하시게 되면은 육백삼십육 점 구사 이렇게 나와요. 육백삼십육 점 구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한 육백삼, 육백사십 개? 음.
계산 잘못했어요. 그 상관은 없지만 나중에 이제 혹시 궁금해 하실 수 있어서 이게 육백삼십육 점, 육백삼십육 점 구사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결국 얘가 한 육백삼십칠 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자, 우리가 정확하지는 않아요. 선생님이 어림짐작을 했기 때문에 병 안에 보세요. 병 안에 땅콩이 채워져 있는 퍼센테이지가 팔십이 아니라 팔십삼일 수도 있고 구십일 수도 있고 구십이일 수도 있고 그래요. 수치를 좀 변화시키실 수 있죠. 또 하나, 원기둥 전체의 부피 중에서 땅콩이 차지하는 부피가 팔십 퍼센트가 아니고요. 뭐 칠십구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각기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 풀이를 해놓으면 어, 다소 합리적이구나 이런 생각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또 하나, 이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영 점 팔, 요 부분 잘 안 보이죠? 영 점 팔 아니면은 뭐 요런 부-, 영 점 팔. 그래서 이 영 점 팔 때문에 팔백이 요렇게 변하는 과정, 요 부분을 충분히 변화를 줄 수 있다. 뭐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얼마든지 변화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여지를 남겨두시고 요런 식으로 문제 풀이하시면 완전히 빵점 처리될 일은 없겠죠. 음. 어, 굉장히 합리적이네. 수치를 다르게 하면 요렇게도 이제 계산을 할 수 있겠네. 요 정도 여지를 남겨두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다른 것보다는 문자와 식을 이용해가지고 그림도 살짝 그렸나요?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제 생각을 표현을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수치를 달리해서 계산을 해보셔도 좋고 뭐 그래프를 이용하셔도 좋고 편한 대로 문제를 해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사 번 앞에서 해결한 문제에 관한 결과를 다시 현상에 적용하여 해석 및 검증하여 보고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없는지. 어, 다른 모둠의 방법과 비교해야 되는데 그쵸? 지금 비교를 할 수는 없고요. 삼 번에 선생님이 문제를 풀면서 땅콩의 부피에 대한 퍼센테이지 있잖아요. 그 원기둥 안에 땅콩이 실제로 차지하는 부피의 퍼센트라든지 일 리터 병 안에서 땅콩이 실제로 차지하는 뭐 부피의 비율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씩 변화시켜 가면서 땅콩의 개수를 실제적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다른 방법을 머리 아프게 이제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퍼센테이지 좀 조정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실제 수치랑 좀 비슷해질 것인가, 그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번은. 자, 오 번과 육 번에는 동영상 링크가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제가 영상의 아래쪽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거예요. 오 번은 이비에스 Math 해가지고 페르미의 추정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인데요. 그게 오, 육 분 정도 돼요. 이 번은 이번 동영상 보시면 일 분이 채 안 되는데 얘는 이제 뭘 하고 싶은 거냐면 그 동영상을 딱 틀잖아요. 그럼 누군가가 어떤 행위를 막 해요. 막 해가지고 결국은 일 리터 병 안에 땅콩의 개수를 찾는 것처럼 그 공간 안에 그 사람이 뭘 막 던지거든요. 어, 그게 몇 개나 들어가나를 추정을 해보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전 시간, 전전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내면서 너무 괴롭힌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 가지고 뭘 결과물을 내라 이런 얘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그냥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페르미 문제라는 게 뭔지 알고 있으면 친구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나 그때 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랬잖아. 친구가 쭉 얘기를 할 때 아, 페르미 문제처럼 한마디 할 수 있으면 너무 좀 있어 보이잖아요. 이런 개념으로 알고만 가시면 됩니다. 알고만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아, 이런 정도로 그냥 접근할 수 있는 거 페르미 문제로 일상생활에서 많이 만날 수 있구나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래쪽 내려가셔가지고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서 위에 페르미 문제 또는 페르미 추정의 예와 같이 주변의 현상의 궁금증에서 시작하여 수학적으로 탐구할 수 있는 예를 있다면, 그런 게 있다면 찾아가지고 문제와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해 보시는 거예요. 나는 지쳤다. 땅콩 개수 찾는 거에 지쳤다 하시면은 넘어가셔도 상관없고, 선생님 이런 것도 괜찮을 텐데요 하는 게 있으시면 아이디어를 설문에, 오늘 설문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얘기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근데 실제로 들어가서 우리가 수학 문제를 찾고 탐구하고 프로젝트 보고서 작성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에 지금 봉착을 해가지고 사실은 선생님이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시간에는요, 주제를 한두 가지 정도 던져드리고요. 혹시 수학적으로 탐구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는가, 내가 수학 문제, 수학 과제라고 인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가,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